네, 오늘은 성령의 인도 세 번째 시간으로 성령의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두 시간에 걸쳐서 믿는 우리가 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왜 절대적인 성령의 도움이 필요한 것인지에 대하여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성령의 음성에 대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도움을 받으려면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 행하는 것을 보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산다, 혹은 성령의 도움을 받고 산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음성은 무엇일까요? 많은 성도님들이 성령을 따라 살고 싶어 하지만 성령을 따라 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성령의 음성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들리는 음성으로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성령님께서 들리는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꿈이나 환상으로 말씀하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분들은 환경을 통하여 말씀하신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심으로 말씀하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항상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기 위해서 듣는 성령의 음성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그 본질적인 대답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십 년, 이십 년 신앙생활 했는데 누가 옆에서 말한 것 같이 아무개 아무개야 이렇게 하라는 식의 성령의 음성을 들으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군대에서 주님을 만나고 사십 년이 넘도록 주님을 섬겨왔지만 아직까지 한 번도 그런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혹 여러분들은 무슨 꿈이나 환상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몇 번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는데요. 그렇다면 그 몇 번을 빼면 나머지는 어떻게 사셨다는 말이 됩니까? 성령의 음성을 못 들었으니까 다 그럼 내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산 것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꿈과 환상이 주님께서 주신 것인 줄 어떻게 확신합니까? 그러므로 제일 위험한 것이 무슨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다음에 뭐 언제 있지 모르지만 지금 성령의 인도 시리즈에 언제쯤인가 자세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환경을 통해서 혹은 생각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대로 행하면 물론 좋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일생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누구를 만나라, 그리고 내일은 이런 일을 하라, 이런 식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생각나는 대로만 행하려고 하면 우리는 허구한 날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결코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허구한 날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요. 실제로 어떤 분들은 성령의 음성을 듣겠다고 가정도 돌보지 않고 허구한 날 기도원 가서 앉아있고 산기도 가서 앉아있고 무슨 은사 집회만 어디서 한다 그러면 그 집회에 참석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다 성령의 음성을 어떻게 아는지 잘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시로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되는 우리는 성령의 음성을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일까요? 짜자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말씀드립니다. 그 정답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아시겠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은 누구시냐? 바로 성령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어떤 일을 행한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기 우리로 소원을 두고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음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원함, 그것이 성령의 음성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무엇을 행할 소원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소원함을 따라 행할 때 이것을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한다. 이것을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께서 주시는 소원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 삶의 주권을 다 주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 삶을 들여다보면 많은 성도님들이 이것이 안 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고 혹 들어도 그 음성을 따라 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걸 주님께 맡기지 못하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여전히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주의 음성 못 듣는 거예요. 혹시 들어도 그 음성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믿는 우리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이미 못 박혀 죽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새롭게 거듭난 우리들은 그러므로 이제 내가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은 것입니까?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산 것을 회개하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우리 마음의 왕으로 모셔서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의 삶은 이제 왕 대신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은 곧 성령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삶의 주권을 주님께 다 맡기고 이제 우리 마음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따라 살겠습니다 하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주님의 평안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평안 가운데서 오는 소원이 바로 성령님이 주시는 소원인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우리 삶의 주권을 주님께 맡길 때 이 주님의 평안을 부어주시고 그 평안 가운데 소원을 주셔서 우리로 그 소원을 따라 행하도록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시편 백칠 편 삼십 절입니다. 그들이 평온, 그들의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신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면 하나님께서 평안한 중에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신다고 그랬는데요. 이것은 바로 평안 가운데 우리로 소원을 두시고 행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을 소개한 것입니다. 우리는 믿기 전에는 육체의 소욕으로 말미암는 소원을 따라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믿은 후에 우리는 이제 성령께서 주시는 소원을 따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아 그럼 내가 성령님께서 주시는 소원을 따라 행하고 있는지 육체의 소욕으로 말미암는 소원을 따라 행하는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것이야말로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의 소욕으로 말미암는 소원을 따라 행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근심을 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던 평안이 사라지고 답답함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가만히 있어 보면 내 속에서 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평안 가운데 저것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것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성령님께서 평안 가운데 소원을 주신다고 그랬고 우리가 육체의 소욕으로 말미암는 소원을 따르면 평안이 사라진다고 그랬는데요. 이때의 평안은 외부의 어떠함으로 오는 평안 혹은 우리의 감정으로 느끼는 그런 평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그런 평안 중에 오는 소원을 따라 움직이면 그것은 성령의 인도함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 따라, 감정 따라 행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잘못된 인도함을 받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겼을 때, 주님께 주권을 인정했을 때 오는 평안은 믿음으로 경험하는 평안입니다. 주님이 잘 돌보아 주시고 잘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되므로 가지게 되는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 주위를 볼 때는, 그리고 내 감정으로 볼 때는 결코 평안할 수 없어도 말입니다. 모쪼록 이 평안 가운데 오는 소원을 따라 행하심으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평생 자랑하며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